AI 시대 CEO와 리더의 생존 법칙. 당신은 준비됐나요? 디지털과 AI 시대 CEO와 리더의 생존법. AI 마인드셋과 AI력을 갖춰라. 당신은 AI 시대를 이끌 준비가 되어 있는가? 세상은 AI로 재편되고 있습니다. 과거의 직관과 경험만으로는 살아남을 수 없는 시대. 리더라면 반드시 바뀌어야 합니다. AI는 단순한 기술이 아닙니다. 우리의 사고방식, 비즈니스 전략, 리더십까지 완전히 변화시키고 있죠. 당신의 조직, AI를 경쟁력으로 만들고 있습니까? AI가 내 일을 대체할까? No. AI는 우리의 능력을 확장시키는 도구입니다. 데이터 기반의 의사결정, 초개인화된 고객 경험, AI를 전략적으로 활용하는 리더만이 살아남습니다. 하지만 두려워할 필요 없습니다. 변화를 주도하는 리더는 새로운 마인드셋을 갖춘 사람들입니다. 기술을 배우는 것이 아니라 AI와 함께 성장하는 것. AI 시대의 리더십 세 가지 필수 조건. 데이터 기반 의사결정, 변화와 혁신을 두려워하지 않는 마인드셋과 태도, AI를 조직 문화에 녹여내는 AI 마인드셋과 AI력에 기반한 리더십. AI를 외면하는 조직은 도태됩니다. 하지만 AI를 기회로 활용하는 리더는 시장을 선도합니다. 당신은 AI 시대를 이끌 준비가 되었습니까? AI 마인드셋, AI력, 지금부터 시작입니다. CEO와 리더에게 필요한 AI 마인드셋과 AI력에 대해 더 알고 싶다면 김용한 박사의 신간 AI 마인드셋과 AI력으로 리더하라를 참고하세요. 2월 25일 출간됩니다. 많은 성원 바랍니다. 감사합니다.